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박은정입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산타마을이 있는 경북 봉화군에는 올해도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익명의 꼬마 산타가 나타나 주위를 훈훈하게 하고 있습니다. 봉성면 사무소에 따르면 어제 아침에 면사무소 현관 앞에 혼자 지내시는 할머니와 할아버지께 전해주세요라고 적힌 문구와 함께 라면 2상자와 쌀 20kg 2포, 사과즙 한 박스, 그리고 양말 10세트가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기부자가 꼬마 산타라는 사실은 지난해 12월에 면사무소 CCTV의 모습이 찍히면서 드러났는데요. 이 꼬마 산타의 선행은 2020년 3월 코로나19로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마스크와 또 생필품 상자를 놓고 간 것을 시작으로 벌써 6번째라고 합니다. 작은 정성이 모이면 기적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주변을 살피는 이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 네, 축구 경기 보느라 밤을 새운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새벽 일찍 일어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희망과 기대를 걸었습니다만 역시 세계 최강의 벽은 높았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우리 선수들에게 정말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덕분에 이 겨울 우리가 다시 하나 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네요. 자, 12월 6일 화요일 아침의 광장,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듣겠습니다. 서유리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김천나들목에서 북대구 나들목까지 막힘없이 지나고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대구 방향 수성나들목부터 동대구 분기점까지 시원하게 이동합니다. 이어서 시내도로 살펴봅니다. 청호로 위로 사고 소식 있는데요. 만촌네거리에서 광계삼거리 방향 신천지 하이츠 앞 가장자리 차로에 승용차 2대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만촌네거리에서 광계삼거리 방향 지나시는 분들은 가장자리 차로 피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경북 북부 내륙은 아침부터 낮 사이에, 울릉도와 독도는 오후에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눈으로 내린다면 1cm 미만의 적설량 예상되고 비로 내린다면 강수량은 5mm 미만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경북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 보이겠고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에서 영하 5도 분포 예상됩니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기온보다 5도가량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올라 모레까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3에서 10도 예상되고요. 지역별로는 영주 3도, 대구 포항 8도 예상됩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1.6도, 습도는 53%입니다. 지금까지 서유리였습니다.
지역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중심 KBS 대구 제1라디오 아침의 광장을 듣고 계십니다.
8시 33분 지나고 있습니다. 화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아침 지역의 주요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민의 천영길 기자, 영남일보 최미계 기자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천영길 기자 잠을 못 잔 모습입니다.
네, 어제가 아니죠. 오늘 새벽에 축구를 보느라 잠을 못 잤는데 일단 뭐 안타깝게 패배했지만 이 대구 FC 소속의 홍철 선수가 월드컵 무대를 밟아서 응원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새벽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좀 낮에 좀 잠이 부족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 대구시가 새롭게 상수원으로 추진하고 있는 안동댐 물과 관련해서 이 대구시 상수도 사업본부 수질연구소가 이 상류 지역의 수질 안전성과 관련한 이 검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 안동댐 상류 지역인 도산서원, 이 서부 선착장, 주진교 세 곳의 원수를 채수해서 이 수도법과 상수원 관리 규칙에 따라 이 38개 항목을 분석했는데요.
대구시에서 이제 그러니까 의뢰를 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대구시가 이 수질 안전성과 관련해서 우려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검사를 진행한 건데 어제 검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일단 이 유기물질 지표인 이 총 유기탄소는 이 도산서원의 경우에는 1B 등급, 이 좋다는 이 등급이고요. 그다음에 서부 선착장도 2등급, 그리고 이 주진교는 2등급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특히 이 카드뮴, 비소, 납 등 중금속류 6항목이 검출되지 않았고 이 철과 망간은 미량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메기 등 일부 어류에서 이 수은이 검출됐다는 언론 보도와 관련해서는 이 하천의 진흙바닥을 유영하다 보니까 이런 특성 때문에 수은이 다른 어류보다 중금속을 많이 섭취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환경단체는 이와 다른 입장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환경단체는 이 낙동강 상류 지역, 특히 안동댐 물이 이 중금속 오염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상수원으로, 취수원으로 써서는 안 된다, 이 반대 입장을 밝혔었는데요.
이 정수근 대구환경운동연합 생태보전국장은 어류에서 중금속이 검출된 건 당장 물에서 검출되지 않더라도 잠재된 위험이 있다면서 이게 계절이 바뀌거나 태풍 등으로 물이 뒤집어지면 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일단 뭐 대구시가 계속해서 수질 안전성 문제에 대해서는 이 검사 결과를 밝히고 있는데 안동댐을 취수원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이 최종 확정되기까지도 이 수질 안전에 대한 문제는 계속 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음 소식 듣겠습니다.
네, 최근 대전시와 충남도가 실내 마스크 착용 자율화를 추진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대구를 포함해 전국적으로 실내 마스크 의무화 해제가 가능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난 2일 대전시는 내년 1월 1일부터 자체적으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하는 방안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전달했습니다. 대전시는 식당, 카페 등에서 이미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 실효성이 떨어졌고 또 마스크 착용이 아동 정서, 언어, 사회성 발달에 부정적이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네.
또 김태흠 충남도지사도 대전시와 함께 실내 마스크 착용 자율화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이에 즉각 반대 의사를 밝혔는데요. 현재 인플루엔자 등과 함께 코로나19 겨울철 유행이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청은 각 지자체장이 방역 조치를 완화하고자 할 경우엔 중대본과 사전 협의를 거치도록 운영돼 왔다며 상황 절차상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대구에서도 이 같은 움직임이 감지되는데요. 지난 2일 홍준표 대구시장은 홈페이지 청년의 꿈을 통해 실내 마스크 착용 해제를 권고사항으로 검토해볼 여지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대구시 방역본부는 지난해 1월 영업시간을 자체 연장하는 결정을 내렸으나 정부 경고에 의해 철회된 사례가 있어서 좀 다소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혼란을 줄이기 위해 정부와 논의를 거듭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게 지자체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완화를 할 수가 있긴 하지만은 이 중대본과 협의를 거쳐야 되는 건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에 <clears throat> 대해 중대본은 오는 15일 코로나19 대응 방향 관련 1차 전문가 공개 토론회에서 자문위원회 논의 등을 거쳐 실내 마스크 의무 완화 시기를 구체화할 계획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소식을 하나 더 듣겠습니다.
네, 경제 상황이 안 좋다 안 좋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대구에도 이런 징후가 속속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구 지역의 대표적인 자동차 부품 업체인 이레오토모티브 시스템의 모기업이 최근에 부도 처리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 모기업이 이레 CS라고 하는 회사인데 한 사모펀드사의 투자금 600억 원 중에 500억을 갚지 못해서 지난달 30일 최종 부도 처리가 됐습니다.
네.
이레 오토모티브 시스템의 지분 100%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 이 때문에 이 대구 달성군 논공읍에 있는 대구공장 근무자 800여 명의 일자리 유지 여부도 좀 불투명해졌습니다. 특히 일해오토모티브는 2019년 6월에 이 대통령 소속 경제사회노동위원회와 미래형 일자리 도입을 위한 상생협약을 맺고 이 노동자 고용 안정을 도모키로 했었던 기업이거든요.
네.
지금 뭐 업체 쪽에 따르면 기업 회생 절차를 밟을 예정인데 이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지금 1,200명 정도가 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대구 지역 경제계에 미치는 여파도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대구 공장의 근무자가 또 800여 명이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이슈 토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짚어볼 이슈는 뭔가요?
네, 경상북도가 내년부터 생활임금을 도입하기로 하면서 이제 전국의 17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생활임금을 도입하지 않는 곳은 대구 한 곳만 남게 됐습니다. 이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경상북도가 이제 내년부터 생활임금을 도입하기로 했다. 이 소식은 이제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생활임금제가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생활임금은 주거비와 교육비, 물가 상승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최저임금보다 높은 수준의 소득을 보장하는 임금 체계를 말합니다. 열심히 일하는데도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근로빈곤층의 문제를 해결하고 저임금 근로자의 임금 상승을 견인해 임금 격차를 줄여 소득 재분배를 실현한 효과가 있습니다. 영국이나 캐나다 등 해외에서는 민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도입됐는데요. 우리나라는 공공부문을 중심으로 2014년부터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17개 광역지자체 가운데 대구와 경북을 제외한 15개 지자체에서 생활임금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자치단체별로 이제 도입해서 시행을 하는 거면 지역에 따라서 생활임금 수준도 다를 수 있는 거겠네요.
네, 이게 조례에 근거해서 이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생활임금위원회에서 이 금액을 결정하는데요. 이 내년도 경상북도의 생활임금은 11,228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의 시급이 9,620원이니까 이보다 1,608원 많은 수준이거든요.
예.
만약에 월 209시간을 근무하면 이 최저임금 월급보다 약 33만 6천 원 정도가 많은 돈을 받게 되는데 이 광주의 경우에는 11,930원, 이 경기도는 11,485원, 경북은 이보다는 조금 낮고요. 이 11,074원인 부산보다는 높은 수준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지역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생활임금의 그럼 적용 대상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clears throat> 네, 통상 지자체와 산하 공공기관 근로자에게 적용되는데요. 경북의 경우 도청 실국과 직속기관, 본부 사업소, 의회 사무처의 기간제 근로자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단순 노무 공공근로사업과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등 국시도비 보조사업 근로자, 그리고 이미 생활임금 이상의 급여를 받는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시행은 내년 1월부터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내년 추경에서 예산을 확보한 뒤 연말까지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경북도는 향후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해 확대 시행할 방침입니다.
자, 반갑고 또 고마운 제도인 거는 틀림없는데 그 혜택이 또 제한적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앞서 최 기자가 언급한 것처럼 이 경북도청이나 또 산하 공공기관에 좀 제한적으로만 지금 적용이 됐거든요.
그러네요.
현재 생활임금제 시행을 뒷받침하는 국가 차원의 이 생활임금 보장법이 아직까지 제정돼 있지 않습니다. 이 정부와 국회가 일을 하면서도 생활고에 허덕이는 이런 현실을 좀 극구 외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를 차츰 넓혀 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이 범위에 대해서도 지역사회나 전문가들과 함께 좀 머리를 맞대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경북도가 생활임금제를 이번에 이제 시행하기로 하면서 이제 생활임금제를 도입하지 않은 지자체가 대구가 이제 유일합니다. 대구는 시행 계획이 그럼 아직 없는 건가요?
네, 대구는 경북도보다 앞선 지난해 12월 조례를 도입하긴 했는데요. 예산 때문에 내후년에야 시행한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대구경북연구원에서 사전조사를 진행 중이고요. 이달 결과가 나오면 내년에 위원회를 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내년에 위원회를 구성한다. 아직 그 도입한다는 얘기는 아닌데 자치단체의 재정 여건이 고려돼야 하는 상황인 건 맞지만 대구가 17개 지자체 가운데 재정 여건이 가장 열악한 건 분명히 아닌데 유독 이렇게 그 생활임금 도입이 늦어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이 노동계에서는 이게 생활임금 도입을 지방정부가 좀 외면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최 기자가 언급한 것처럼 이 조례 제정은 대구시가 경상북도보다 빨랐습니다.
네.
근데 지금 용역 단계를 거치고 있고 내년에 위원회를 구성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속도에 있어서 이 경북보다 의지가 좀 없었다라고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민주노총 대구본부는 대구시가 공공기관 통폐합은 몇 달도 안 돼서 빠르게 진행하면서 이미 만들어진 조례가 있는 생활임금제 시행은 준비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좀 직무유기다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활임금이 도입되지 않은 곳에서는 같은 분야 같은 일을 하고서도 적은 임금을 이제 받는 건데 대구 이런 저임금이 결국 청년 인구를 밖으로 빠져나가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대구는 도시 규모로 치면 서울과 부산, 인천에 이어 네 번째지만 평균 임금은 2018년 기준 전국 17개 광역시도 중 13위인데요.
노동계에선 생활임금을 최저임금처럼 모든 사업장에 강제할 수는 없더라도 지자체가 공공영역에서부터 선도적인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최저임금을 정할 때나 노조가 임금 협상을 할 때 생활임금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주장인데요. 이 때문에 노동계에선 대구시가 생활임금을 서둘러 도입하고 또 민간기업으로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정책적인 방안을 연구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궁극적으로는 이제 민간 기업으로 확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강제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유도할 수 있는 방안은 없을까요?
네, 경기도의 사례가 좀 있습니다. 경기도 산하의 경기연구원이 지난해 11월에 생활임금제를 민간 차원에 확산할 수 있는 방안으로 경기도가 사회적 기업이나 장애인 기업, 재활기업, 여성기업 등의 최저임금과 생활임금 간 격차를 지원해주는 방안도 제시를 한 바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민간 기업에 대한 부담도 덜고 또 생활임금에 대한 효과도 좀 늘릴 수 있는 이 방안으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생활임금제 도입과 관련해서 끝으로 이제 하신 말씀이 있다면요?
네, 지난 17일 통계청이 3분기 가계동향 자료를 발표했는데요. 이 자료를 보면 명목소득은 가구당 월평균 486만 9천 원으로 지난해 3분기에 비해 3% 늘었지만 소비자 물가 상승분을 고려하면 실질소득은 오히려 2.8% 줄었습니다.
예.
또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양극화도 심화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분배 지표로 소득 배율이 있습니다. 고소득자와 저소득자 간 소득 격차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소득 배율이요?
예, 맞습니다. 요 배율이 높을수록 소득 불평등이 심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상위 20%와 하위 20%의 소득 배율은 올 3분기 5.75로 지난해 5.34보다 증가했습니다.
더 커졌네요.
네, 맞습니다. 지난해에는 정부 지원금이 있었지만 올해 그마저도 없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처럼 물가는 갈수록 높아지지만 임금이 이를 따라가지 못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생활임금제 도입과 확대로 저소득 노동자의 처우가 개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게 생활임금제가 세계적으로 보면 처음 도입된 게 1994년이었습니다. 미국 볼티모어시에서 생활임금 조례 제정을 통해서 이 효과를 보자 미국 전역으로 확산이 됐거든요. 그 결과 140여 개 지방자치단체, 학교까지 다양한 형태로 도입이 됐고, 이러한 미국의 경험이 영향을 미쳐서 이 영국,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에게까지도 오게 됐거든요.
네.
거기에 비하면 아직 우리는 속도가 좀 늦은 편입니다.
음.
이 생활임금제가 저임금 고용의 비중이 높고 사회안전망이 미흡한 나라들을 중심으로 확대가 되었는데, 이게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대학, 병원, 민간기업으로도 확산이 됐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활임금제가 2016년에 이 법적으로 적용이 됐거든요.
예.
이 최저임금법과 생활임금법이 동시에 존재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법안이 동시에 존재하게 되면 이 공공기관에서는 의무적으로 최저임금이 아니라 생활임금을 적용하게 되어 있고요.
두 개가 다 있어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경기도의 연구처럼 이 지자체가 이 생활임금과 최저임금의 격차를 좀 보전해주는 제도도 이 국가 차원에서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뭐 물론 그렇게 되면 최저임금과 다른 게 뭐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생활임금이 도입된 이유는 이 저소득층이 어느 정도 소득이 보장돼야 이 경제 상황에서도 시장에서도 돈을 쓸 것이다라고 하는 측면 때문인데
그러니까요. 최소한의 경제 생활을 이제 보장해 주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공공기관의 경우에 민간 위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간접 고용을 하거나 비정규직 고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생활임금제를 전면 도입하게 됐을 때 이런 부분들을 자동적으로 좀 줄여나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어쨌든 경북에서는 내년부터 이제 생활임금제를 도입하는데 대구시도 좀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내년에 이 연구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빠르게 좀 논의를 진척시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뉴스민의 천영길 기자, 영남일보 최미애 기자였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8시 49분 지났습니다. 맞벌이 부부의 증가 등으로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이 많습니다. 부모와 자녀를 위한 다양한 육아 서비스를 지원하는 육아종합지원센터가 대구 수성구의 문을 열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하네요. 김현지 리포터 다녀왔다고요?
네, 지난 10월에 문을 연 수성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부모와 자녀가 원만한 관계를 맺는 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부모가 양육 스트레스를 겪는 사례가 많아지면서 그 필요성이 대두됐습니다. 그래서 이젠 육아가 한 개인이나 가정의 책임이 아닌 사회적 책임이라는 관점에서 센터가 지어졌고 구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영유아를 둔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데요. 부모 교육, 양육 상담, 아이들 놀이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전 그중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food art therapy 수업에 함께해봤습니다.
Food art therapy, 음식으로 마음도 치료하고 우리 가족들이 서로 이야기 나눠보는 food art therapy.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서로를 위한 밥상으로 해가지고 우리 네 번째 food art therapy 시작해 볼 겁니다. 앞에 보시면은 오늘 클레이 반죽이랑 밥상이 하나씩 놓여져 있을 거예요. 개인별 앞에 보시면 세상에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에게 내가 직접은 아니지만 우리 간접적으로 클레이 반죽을 이용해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음식을 한번 대접할 건지 표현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작품을 가지고 이제 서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수빈이를 위해서 어떤 밥상인가요?
김밥이랑 수빈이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랑 뭐 라면이랑 피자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셔요.
네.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일식 초밥을 만들고 있었는데 우리 애가 그 초밥을 다 뺏어갔어요.
네. 아, 초밥이 일로 왔군요.
<laughs> 아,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냥 수빈이를 위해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수빈이를 위한 밥상을 만들었습니다.
아.
아이랑 같이 음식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랑 같이 책 읽기라든지 여러 수업이 있긴 한데 이렇게 음식을 만들거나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은 좀 제한돼 있어서 좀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통이라는 측면에서 아이랑 같이 그동안 이야기를 하는 게 평소에서 이야기를 하던 것보다 같이 뭔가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또 다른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추억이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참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입장에서 이런 시설이 좀 필요하다고 느끼셨는지.
아, 네. 엄청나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주변에 도서관만 해도 사실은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아종합지원센터라는 좀 특화된 센터가 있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아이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시네요.
네.
<laughs> Food art therapy 수업은 좀 더 저도 좀 생소한데 이렇게 아빠와 함께 음식을 만들면 좀 관계가 참 좋아질 것 같아요. 자녀와 함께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부모와 자녀가 함께 참여하는 프로그램 외에도 영유아의 사회성 발달을 위해 마련된 놀이체험실도 있고요. 소정의 이용료를 내면 장난감을 대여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부모 교육에선 영유아 성장 발달에 필요한 부모의 역할을 배울 수 있고요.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양육자나 발달 지연이 의심되는 영유아들은 심리검사와 상담, 각종 치료도 받을 수 있는데요. 고민정 미술치료사에게 자세한 얘기 들어봤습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신청을 해서 오시게 되면 이제 아동도 만나게 되긴 하지만 부모 상담까지 이어져서 집에 돌아가셔서까지 계속 쭉 이어져서 이제 개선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새 가장 많이 부모님들께서 고민하시는 좀 육아 문제 이런 것들은 좀 어떤 유형이 있나요?
주변 친구들과의 사회성 부분에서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부모님 본인과의 대화에서 내가 혹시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염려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는 부모님도 같이 공감해드리고 약간 응원도 해드리고 약간의 조언 정도 <laughs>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보통 아동은 40, 50분 정도 만나고요. 그리고 이어서 부모 상담은 한 15분 정도 그렇게 만나고 있어요.
한 번의 그런 치료보다는 좀 꾸준히 이어지는 치료를 더 많이 받으시는지가 궁금해요.
아무래도 관계성을 초점하고 이제 사회성이 문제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단 한 번으로는 사실 힘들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 아이에게 최적으로 맞는 부분들로 이제 만나려고 하면 한 번 만나서는 사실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간을 두고 아이를 탐색하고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최대한 저희가 입수를 하고 그 자원을 잘 이용해서 앞으로 그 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기 때문에 한 번으로는 사실 어렵습니다. <laughs> 네.
이런 심리검사라든지 상담이라든지 미술 치료는 참 큰 도움이 되는데 이분들이 상주하시는 건가요, 여기요?
네, 상주하시는 건 아니고 외부에서 초청을 해서 그때그때 상담이 필요할 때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미리 신청을 하면 받을 수가 있군요.
네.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이에게 맞는 양육 방향을 알고 지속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또 영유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시설이 어린이집이죠. 이 수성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수성구 관내 어린이집까지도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센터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시죠.
아동들을 잘 케어할 수 있도록 보육교사를 대상으로 자체 역량 교육을 개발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찾아가는 어린이집 상담실을 운영하여 발달 지연의 보육교사들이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고, 또 발달 지연이 의심되는 아동들에 대해서는 행동 관찰을 통해 사전 예방할 수 있도록 상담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품 대여 사업의 하나인 에어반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 증가로 상대적으로 아이들과 함께 놀아줄 수 있는 시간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평일 저녁이나 주말 이외에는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게 현실이고요. 저희 센터에서는 이런 현실을 감안해서 주 이용 고객인 양육자의 눈높이에 맞춰 센터를 주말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주말 집 인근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공공형 체험놀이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양육자에게는 피로감을 해소할 수도 있고 아이들에게는 안전한 놀이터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평일 저녁 9시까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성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회원 등록을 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지역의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수성구 외에 대구시와 동구에서도 운영 중이고요. 내년 3월엔 달성군에서도 문을 엽니다.
그렇군요.
확대되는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아이 키우기 좋은 대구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길 바랍니다.
김현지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경북 북부와 울릉도 독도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3도에서 9도 분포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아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고요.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과 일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불씨 관리 계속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의 광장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